둘? 이런 거에 의존하지만 안 돼. 항상 내 그 좌우명이라 뭔 줄 알아? 일단 시작했으면 후회 없이 끝까지 간다는 게 마인드야. 내 모토야, 삶에. 다시 올라온 것 같다.
야겜 추천 좀.
다시 올렸네. 살까? 야, 이거 그럼 5회면 나중에 8대 4회 되는 건가? 그러니까 내 말이 22성 띄우는데 350억 들었거든요? 아니 근데 진짜 장갑 직작은 하지 말라고 들었어. 내가 들은 것 중에 메이플 격언 중 하나가 뚝배기랑 장갑은 절대 직작하지 말라고 들었거든? 칠흑은 아니 근데 난 칠흑은 솔직히 직작 잘했어요 여러분들. 되게 깔끔하게 잘 맞췄어. 추업 다 전승하면서 전승권 써가지고. 그 전에 워낙 메이플을 개같이 해서 그렇지 칠흑은 나름 현명하게 맞췄어요. 이제 좀 현명함에 눈을 뜬 거지 이제. 그래서 나는 에테르넬도 기조가 내가 뭐 메이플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엄청 이제 막 무식하게 돈을 쓰지 않겠다라는 게 일단 기본 기조예요. 예. 잠깐만, 그러면 내일 일단 존버를 하면은 장갑이 매물이 좀 생기지 않을까? 눈깔 돌아서 큐브 돌리는 그 도박 악귀들이? 아, 아까 씨, 근데 이거 스타포스 직작 오늘 개손해봐서 좀 무거워. 여기서마저 또 개지랄 나면 나 진짜 그냥 가자 그냥. 아이씨. 야, 사놨는데 50억 주고 샀잖아. 너 아까워서 어떡해. 이거 다시 팔리지도 않을 텐데요. 스타트 자금 930억 스타트자. 930억 스타트. 그렇지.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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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건 22성 갈 수밖에 없는 구조임.
너 안 된다고. 넌 안 돼. 안 돼! 아니, 칭찬한다고 뭐 뜨겠냐. 이게 나는 운명론자야. 어차피 내 행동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. 애초에 태생이 정해주는 거야, 태생이. 22성 뜬 애들은 뭘 해도 가. 이렇게! 착하지? 아, 원기 형 알잖아요. 아, 내가 그냥 사도 되는데 또 캐시 지르려고 직장 하는데 바로 보내줘. 아이, 원기 형.
남자야 지인님은 던파에서 증폭할 때
강원기 만세! 메이플스토리 최고의 디렉터 GOAT 강원기, 당신은 신이야. 가자. 담배 가게 한번. 아, 제발. 아! 나도 좀 스트레이트로 그냥 싸게 싸게 좀 가보자 좀. 왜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?
멈춘 게 아니라 렉 걸렸어. 서버 렉. 어? 어? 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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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렉 좀 그만 걸어, 서버야! 가자. 아! 아니, 진짜 아까 렉만 안 걸렸어도 바로 누르면 된 건데. 메이플. 가자! 가자! 할 수 있어!
펌 펌 꾸지 펌 꾸지 펌 꾸지 펌 꾸지 펌 꾸지 펌 꾸지.
Far away! 내 몸에 핑크가 bubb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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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bble. 가자. 웃음이 활짝 가자.
라코 화이팅.
핑크가 버블 버블 별처럼 버블 버블. 아! 좀 가라고 좀. 오케이! 이거지. 아니 근데 지금 미친 거 같긴 해. 20성 계속 스트레이트로 짝짝짝 붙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드디어 약간 좀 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지?
아직 12시까지 1시간 52분이나 남았는데 에테르넬 맛만 볼까요?
아 딱 하나만 맛만 볼까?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근데 에테르네는 왜 탐내는 거임? 세렌 파티 모으는데도 5조 깔렸는데 칼로스 파티가 만들어지겠냐?
아 탐 안 내요. 아 저 지금 에테르넬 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도전 욕구지.
좀.
사실 에테르넬을 뭐 딱히 뭐 욕심 없거든. 내 계획은 반년 뒤에 어차피 샤타포스 또 해. 그때 되면 에테르넬도 가격이 좀 더 보급화되고 안정될 거란 말이지. 그때 하는 게 맞아. 계획이 있지 그럼. 야 내가 그럼 계획도 없이 그냥 눈깔 돌아서 지르는 그런 뭐 무식한 놈인 줄 아냐? 수호형님 뭐 에테르넬 지르고 있는 것 같은데 가서 보세요. 예. 야, 내 탭을 봐. 아직 앱솔다리 끼고 있는 놈이 뭔 에테르넬이야. 점진적 그게 있어. 그 단계라는 게 있는 거야.
아니 씨발 남자야 너 이러고 있으면 마답지.
어? 천리길도 한 걸음 붙으란 말 모르냐. 세 부위를 맞추려면 한 부위를 지금이라도 맞춰야 한다. 샤타포스 지금 적기라고.
그럼
남자야 머리가 아닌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해라.
한번 해봅시다. 어?
너 될 것 같아서 무서운데.
아, 근데 나 바지가 필요한데. 갑니다. 어디세요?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캡틴 김수호님의 손을 거쳐서 내 손에 들어와서 어쩌다 보니까 강하게 된 게 운명적 만남인 거지 이게.
5탄 더 구해.
절벽에서 바로 22성 갔으니까. 참 견장할 때 340억 들었죠. 그 다음에 이거 340억 들으니까 만토 340억 들었어. 똑같이 이게 두 개가 짝지어서 됐지? 그러면 내 생각에 장갑도 22성을 좀 이게 20성까지 스트레이트로 갔으니까 얘도 이제 짝지어져서 20성까지 스트레이트로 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? 안 터져, 안 터져. 생각해보면 오늘 아니면 이거 15 가는데도 파방하면서 막 돈 존나 많이 쓰잖아.
5개월 뒤에 한다 했잖아. 아, 지금 이거 얼마 쓴 거야?
자, 가봅시다. 해제할까? 그냥? 오늘 해제하는 게 좀 잘 됐는데. 해제하자! 그냥! 시원하게 갈게요. 둘? 이런 거에 의존하지만 안 돼. 항상 내 그 좌우명이라 뭔 줄 알아? 일단 시작했으면 후회 없이 끝까지 간다는 게 마인드야. 내 모토야, 삶에. 일단 시작한 이상 후회를 남기면 안 돼요.
펑퍼벙 펑펑펑 버럽.
22성 아니면 터질 때까지. 가자.
클릭 한 번에 치킨이 한 마리씩인 것 같은데.
돈파 왜곡.
모코코 생일 축하해.
가자! 아! 아, 이거지. 아이고, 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좋은 기운 받았네요, 예. <laughs> 보고 있으니까 행복하네, 막.
내일 교보 개점망에서 매수가 바닥을 드러냈을.
웃음이 막 나오는데, 막.